굿모닝 시카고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 굿모닝 시카고 초대석에는 미 중서부 청년회의소 JC의 최규철 회장, 재인신 부회장, 강주영 부회장께서 함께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먼저 이거 최규철 회장께서 이번에 새롭게 신임 회장이 되셨죠?
네, 그렇습니다.
네. 어떠십니까? 소감을 한 말씀 부탁드릴까요?
어깨가 참 무겁습니다. 여기 청년회의소가 많은 우리 선배님들이 좋은 업적을 많이 남겨주시고 또 헌신을 많이 해주셔서 그런 자리에 제가 맡게 돼서 어깨가 무겁지만 감사한 마음으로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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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그 선배님들이 계시다고 했는데 이 청년회의소가 시카고 지역이 얼마나 오래된 겁니까? 지금 혹시 알고 계십니까?
예, 지금 시카고에서는 제가 25대 회장이고요.
아, 25대요?
예, 미 중서부 청년회의소가 30년 지금 됐고 아까 전에도 말씀하셨던 K보이스의 정종호 회장님이 또 계시고, 예, <laughs> 그 AWE의 김종갑 회장님, 또 그 밖에도 권기현 특위 회장님, 김기석 회계사님 이렇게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
네. 아, 들으셨군요, 밖에서. <laughs> 네네. 네. 네. 아, 네, 어휴. 벌써 25대면은 임기가 1년입니까?
네, 그렇습니다.
아, 그럼 최소한 25년 이상 됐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굉장히 오랫동안 시카고 지역에 있습니다. 청년회의소라는 게 어떤 단체인지 궁금합니다. 소개를 좀 해주시죠.
저희는 이제 만 20세에서 만 40세까지 뭐 학생들도 있고요.
네. 네.
또 각자 이제 전문직을 가지고 있는 그런 청년들이 이제 네트워킹 하는 그런 단체이고요.
네네. 네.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 선배님들이라고 할 경우에는 만 40세 이상이 되신 분들은 이제 JC를 졸업을 하세요.
네.
그리고선 JC 특우회라는 곳에서 이제 선배님들이 또 따로 활동을 하고 계시죠.
네. 그 마흔이 넘으면 못하는 거군요.
그렇죠.
하실 수는 있지만 이제 선배님 그룹으로 가시는 거죠.
네. 선배님, 아니, 그러니까 이제 선배님이라는 것 자체가 JC를 거쳐서 올라가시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네, 맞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마흔이 넘으신 분들은 일단은 이 JC라는 그룹에는 소속이 안 되실 수가 없는 거군요. 갑자기 마흔 넘은 게 되게 서글프다는 생각이 좀 드는데, 그런 이게 미 중서부 JC라고 한 걸, 그러니까 이제 청년회의소라고 한 걸 보면은 여기에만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네.
어떻습니까?
각 그 도시마다 있고요. 예를 들어서 뭐 엘름허스트라든지 뭐 마운트 프로스펙트 JC도 있고, 네, 또 일리노이 JC, US JC 해가지고 이 JC가 미국 안에서도 이 동네라고 할까요?
네. 네. 아, 진짜요? 네. 네. 네, 세분화가 좀 돼 있군요.
한국말로 하면? 그렇죠. 그렇게 되어 있고요.
네.
또 나아가서는 이제 글로벌화 되어 있어서 뭐 한국 JC도 있고, 뭐 일본 JC도 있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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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어떻게 해서 JC 처음 듣고 가입을 하시게 된 겁니까?
예, 제 경우는 이제 많은 선배님들이 특히 뭐 저는 직접적으로 이제 래리 윤 선배님이라든가 그런 분들이 이제 계속 저기 참여를 많이 이렇게 권고를 하셨는데 한 거의 한 2, 3년 동안은 참여를 안 했었어요.
네. 네네. 권고를 하셨군요. 네.
그냥 이렇게 약간 아 이거는 약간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같이 가서 네트워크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있었었기 때문에 제가 참여 안 하고 옆에서 계속 맴돌다가 이제 참여를 하게 됐죠.
네. 음. 음.
저도 이제 비즈니스 사이드 쪽으로 가면서 참여를 좀 하게 됐습니다.
네.
예, 예.
오히려. 근데 이게 사실 꼭 비즈니스뿐만 아니라 그 20살에서 40살이라고 하는 나이대가 사실 가장 네트워킹이 활발해야 되고 가장 많이 그 네트워킹을 만들어놔야 되는 시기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가입하기 위해서는 뭐 그 나이 말고는 다른 조건은 없는 겁니까? 뭐 꼭 이렇게 잠깐 느낌에는 비즈니스를 해야지 아니면 혹은 이제 사회 초년생으로라도 어떤 그 전문직을 가지고 있어야 참여할 수 있다 이런 느낌이 좀 들거든요.
일단 청년회의소는 이 나누는 거에 인색하지 않은 그런 그 솔선수범의 자세를 갖춘 사람들의 모임이기 때문에 그런 이 봉사하려는 그런 마음을 가진 사람이 우리 그 멤버십 부회장님이신 우리 강주영 부회장님께 그 일단 필 아웃 그 폼을 해주시고 application fill out 해주시고요.
네. 네. 네네. 네. 어플리케이션. 네. 네.
일단 그거를 토대로 우리 임원들이 점검을 하게 됩니다. 이분의 그 백그라운드나 이런 걸 점검하고
되게 무섭습니다, 갑자기. 백그라운드 체크까지 하고, 네.
근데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이런 20대에서 40대까지 가장 많은 열정과 패기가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많으신 분들이 네트워킹이라는 것이 이제 비즈니스 네트워킹보다는 사람들과 사람 사이에 같이 협력하고 봉사하고 또 리더십을 키워나가는 그런 쪽으로 관심 있으신 분들이라면 누구나 오실 수 있습니다.
그쵸. 네. 네네. 네. 아, 그렇군요. 그러면 어떤 활동들을 주로 하시는지, 아까 네트워킹은 저희가 이제 알겠는데, 그 외에 다른 어떤 활동들을 좀 하고 계신지 소개를 해주시겠습니까?
우리가 작년에 했던 활동들을 보면요.
예.
우리가 장애인 가족들과 우정 쌓기, 저희가 피크닉도 가졌고 볼링 대회도 했고, 그다음에 꿈나무 장학 기금 마련 뭐 골프 대회도 했었고, 또 시상식을 해서 우리가 4명의 꿈나무 장학생들을 뽑았고요.
음. 네. 네. 네네.
뭐 우수기업 탐방을 하면서 또 성공인 그런 성공인에 대해 에게 이렇게 세미나도 듣고, 또 우리 그 리더십 또 개발을 위해서 이런 뭐 구글 사용법, 또 자유토론, 또 엘리베이터 스피치 등등 뭐 이런 것들을 많이 했습니다.
네. 네. 음. 음. 네. 네. 어.
저희가 한 달에 한 번씩 그 월례회라고 해서 모임을 가져요.
네. 어.
그때 이제 각자 그 리더십을 키우기 위한 여러 가지 세미나도 하고 또 그 이외에 이런 여러 행사들을 통해서 또 커뮤니티 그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그 지금 얼마나 많은 분들이 활동을 하고 계십니까?
지금 뭐 숫자적으로는 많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제 참여하시는 분들이 뭐 그때그때마다 다른데요.
네. 네.
한 어느 정도? 한 20명 정도?
뭐 20명에서 뭐 대회에 따라서 예를 들었을 때 우리
25명. 네.
꿈나무 장학기금 <laughs> 예.
뭐 저희가 무슨 뭐 이렇게 꼭 정확한 숫자를 말하는 게 아니니까요.
보통은 저희가 이렇게 멤버십에 가입이 되셨던 분들이 한 3, 40명 정도 됐었고요.
네. 아, 네.
근데 각자 하시는 일들이 있으니까 뭐 미팅에 참여하시는 분들 한 20명에서 한 25명 정도고요.
네. 음.
이제 행사가 이렇게 진행이 될 경우 예를 들어서 뭐 장학 기금을 마련해야 될 그런 골프 대회라든지 아니면 저희가 그 이외에 리더십을 위해서 하는 행사 참여는 다른 외부나 아니면 선배님들도 참석을 하시니까요.
아.
40명에서 50명 이상 또는 골프 대회 같은 경우는 뭐 100명 이렇게 참여를 하고 계시죠.
음. 많으시네요. 참여하시는 인원이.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보니까 JC라고 해서 모시긴 했지만 단순히 그냥 20살에서 40살 사이에 어떤 이 젊은이들 층에서 네트워킹뿐만 아니라 그 이후에 어떤 이제 40이 넘으신 분들하고 네트워킹도 되게 활발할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그쵸. 20대에서 40대의 JC를 통해서 그 발전된 본인들의 그 스킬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네.
그걸 통해서 40세 이후에 더 활발한 또 활동을 하실 수 있으니까, 네.
네.
어떤 기반을 쌓는 그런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다른 단체 장 하시는 분들께서도 저희에게 관심을 많이 보이세요.
네.
왜냐하면은 이렇게 젊은 사람들이 모여서 이렇게 어떻게 단체가 어떻게 돌아가고 그 단체에서 어떻게 임무를 나눠야 되는지를 배우니까요.
그쵸. 음, 음, 그쵸.
그 새로운 그 더 큰 어떤 단체로 갔을 때는 어떤 준비된 멤버로서 딱 들어갈 수가 있는 그런 게 되니까요.
그렇죠. 기본 네트워킹이 돼 있고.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또 뭐 그런 어떤 단체장 분들께서 또 스카웃을 또 이렇게 다른 단체로 이렇게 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저희도 이제 JC에서 시작을 했지만 단체 가입되는 단체가 하나 둘씩 늘어나는, 네, 그러다가 이제 저희가 졸업을 하게 돼서 스무스하게 이렇게 트랜잭션이 되더라고요.
네. 어, 네. 음, 네. 지금 그러면 활동하시는 분들이 보통 이제 1세보다는 1.5세, 2세가 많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떻습니까?
네, 거의 그런 편이에요.
지금 현재로는 1세, 1.5세들이 많은데 이번 연도에 저희가 추구하는 그런 바가 2세들에게도 우리가 많은 프로그램을 통하여서 이번 연도 프로그램들을 통하여서 2세들한테도 우리가 영입을 시키는 게 이번 연도에 우리 목표가 있고요.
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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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아까 전에 그 우리 단체 다른 분들에게도 이거 제공할 수 있는 이번 산업 사업으로 우리가 Toastmasters라는 거를 시작하게 됩니다.
네. Toastmasters.
네.
네. 뭡니까?
토스트마스터라는 거는 실제 지금 이제 미국 사회에 있는 단체이고요.
네네.
저희가 이제 커뮤니케이션 스킬이라든지 public speaking, 그다음에 리더십 스킬을 늘리기 위한 그런 어떤 리더십에 중점을 둔 하나의 작은 단체라고 해야 될까요? <laughs> 그런 걸 준비하고 있습니다.
<laughs> 어,
그러니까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이제 왜 대학교나 뭐 다닐 때 스피치 클래스가 있잖아요.
네.
그러면 자신이 이제 선생님이 뭐 주신 뭐 어떤 토픽으로 짧게 뭐 5분 정도의 스피치를 준비를 해요.
네.
그래서 그거를 이제 클래스에서 하면은 이제 사람들이 듣고 그걸 약간 판단도 해주고 뭐 고칠 점을 이렇게 고치는 것이 좋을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좀 가이드를 해주는 거죠.
음. 네.
그건 이제 저희 안에서 그걸 해가지고 좀 더 리더십을 위해서 그 스피치를 좀 잘할 수 있는 걸 준비를 해주려고 이렇게 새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어. 네.
혹시 미생 드라마 보신 적 있으세요?
네, 봤어요. 네.
네, 거기에 보시면은 신입사원들이 나와서 네, 거기에서 이제 그 프레젠테이션에 대한 평가를 받잖아요.
프레젠테이션 하죠. 네. 네네.
그런 식으로 작은 주제를 가지고 같이 그 주제에 대한 어떤 내용을 준비를 하고 사람들 앞에서 발표를 하면서 커뮤니케이션 스킬을 이제 늘려가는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음. 네.
그리고 중요한 건 이제 한국어, 영어 둘 다 저희가 할 계획입니다.
그게 1.5세들이 많이 있을 경우에 갖는 큰 장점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laughs>
네, 가장 큰 장점인데 제가 왜 1.5세가 맞나 뭐 아니면 1세가 맞나 2세가 있나 뭐 이런 여쭤본 이유가 다른 게 아니라 의외로 말이죠. 지금 뭐 시카고에 뭐 한인이 뭐 15만이다 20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그 중에 상당 부분이 젊은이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근데 만날 기회가 없는 것 같아요.
예, 예.
맞아요. 네.
이렇게 제가 여쭤본 게 혹시 이렇게 JC를 하면서 물론 여러 가지 이제 봉사활동도 하고 스피치 참 좋습니다. 왜냐하면 마음에 담고 있는 거를 어떻게 표현하느냐에 따라서 그게 좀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돈이 될 수도 있는 거고요.
그렇죠.
그게 해가 될 수도 있는 거고요. 또 그게 어떻게 보면 자기의 커리어가 될 수도 있는 그런 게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데 제가 또 한 가지 지금 가능성을 본 거는 이렇게 젊은 그룹들이 같이 뭉치고 같이 만나서 이야기를 하고 이럴 수 있는 모임이 시카고에 많지가 않은 것 같아요.
네.
특히 1.5세, 2세들, 1세들 젊은이들이 같이 만나는 거는요.
네.
네, 뭐 종교단체 이런 거 통하지 않고서는 거의
그렇죠. 청년회의소가 아무래도 첫 단체, 또 청년들이 젊은 사람들이 조인할 수 있는 첫 단체라고 보시면 되고, 예.
네, 네.
저희는 유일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니까 뭐 저도 이렇게 종교색을 띠지 않고 누구나 함께 할 수 있는 거로는 이렇게 딱히 떠오르는 단체는 사실 지금 머릿속에 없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젊은 분들의 모임에 굉장히 이 부모님들, 왜냐면 이 부모님들은 되게 속 타실 때가 있는 게, 아, 물론 뭐 주류 사회에서 앞으로 살아가야 되니까 뭐
네.
네.
그렇지만 좀 같은 또래의 젊은이들과 교류를 하고 만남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시는 부모님들도 많으실 것 같거든요.
네, 맞습니다.
본인들은 어떠십니까?
저희가 그 꿈나무 사업이라는 게 하나 있어요.
네네.
그게 이제 바로 지금 말씀하셨던 부분들을 보강시켜주는 어떤 사업 중에 하나인데요.
네.
보통 이제 장학생을 선발하는 그런 단체들이 또 이제 고등학생 이상의 학생들을 많이 하거든요.
네. 네네.
근데 저희는 좀 어린 학생들부터 저희를 통해서 이렇게 장학금도 마련이 되고 또 청년들의 어떤 활동을 보면서 미리미리 여기 저희 단체를 통해서 그 경험을 쌓고 밖으로 이제 사회에 나갈 수 있도록 저희가 꼭 20대가 돼서 여기 오는 것이 아니라 그 전부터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을 마련을 하고 있거든요.
네. 음, 네. 네. 네네.
네, 그러니까 부모님들이 많이 관심을 가지시더라고요. 어떤 그런 행사를 통해서.
그러실 것 같아요.
네.
혹시 갑자기 부모님들 얘기를 하니까 <laughs> 여담으로 생각이 나는데 JC 안에서 결혼하신 분들은 혹시 안 계십니까? 거기까지는 아직. <laughs> 아,
JC의 커플은 계세요. 결혼한 커플이 이제 계시긴 한데 JC를 통해서 아직 만난 분은 없는 걸로 압니다.
네. 네, 뭐 JC를 통해서 만났건 JC를 통해서 소개를 받았건 어쨌거나 JC 커플이 계시긴 계시군요. 이제 왜냐면 그런 것들 걱정 많이 하시거든요.
예.
그래서 같이 만나서 지금 말씀하셨다시피 뭐 여러 가지 활동들도 하면서 또 유대감이라는 게 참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점에서는 참 좋을 것 같은데 한국 JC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한국 JC는
네, 한국 JC는 가입하기가 정말 어렵다고 들었거든요. 네, 이렇게 교류가 계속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교류를 하려고, 네.
예, 전 회장님들은 이제 한 두 분 정도가 또 한국에 가셔가지고 그 JC 분들하고 만나고 그 뭐 부산에 있는 JC 단체에서도 가서 만나시고 그리고 아주 뭐 굉장히 이렇게 친근감 있게 잘 뭐 투어도 해주시고 또 그 이제 그 회장단 선거 같은 거 할 때 이제 거기 가서 또 참여도 하시고.
네, 네네, 네, 네, 음, 음,
저희가 이렇게 자매 결연 같은 걸 맺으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고요.
네,
한국 JC 같은 경우는 많은 그 정치하시는 분들이 또 거기서 많이 배출이 되셨기 때문에 네, 굉장히 활발하죠.
어, 네, 우리 그 최규철 회장께서 굉장히 자부심이 많이 생기시겠습니다. 그 점에서는.
아, 예, 무겁습니다. <laughs> 많이 도와주십시오.
<laughs> 자, 방송을 하면서 이제 계속, 아, 이게 이런 것이 바로 이 청년회의소구나라는 거를 이제 많은 분들이 깨달으셨을 것 같습니다. 자, 아까 살짝 가입에 대해서 말씀을 잠깐 언급을 드렸었는데, 좀 구체적으로 언급이 필요할 것 같아요. 어디로 들어가서 어떻게 어플리케이션을 다운을 받을 수 있는지 아니면 문의사항이 있으면 어떻게 문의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말씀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일단은 저희에게 전화를 좀 주시면은 저희가 상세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네. 네.
왜냐면은 뭐 웹사이트라든가 이런 데 덩그러니 그냥 가라고 하면은 또 이렇게 힘들기 때문에 가이드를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일단 제가 이제 멤버십 부회장이기 때문에 저 연락처로 224-321-6040으로 224-321-6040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또는 저희 JC 이메일 주소가 있거든요. koreanjc@gmail.com으로 연락 주시거나 또는 페이스북 많이 하시니까 거기에 이제 그 Midwest Korean American JC를 찾으시면 또 페이스북을 통해서 저희랑 연락이 가능합니다.
Midwest.
뭐 맞네요, 방법은. <laughs> 아, 찾으려고만 했으면 굉장히 많이 찾을 수가 있었을 것 같습니다. 혹시 방송 들으시는 분들 중에서 아직 마흔이 안 되신 분들, 참 저는 개인적으로 이 JC에 대해서 제대로 안 게 마흔이 넘어서였어요.
음.
그래서 굉장히 아쉬웠습니다. 예, 믿거나 말거나 정말
네.
네.
저는 너무너무 아쉬워가지고 정말 조금만 진짜 한 몇 개월만 먼저 알았어도 참 좋았겠다. 이렇게 이런 활동을 하는 데라는 걸 알았으면 참 좋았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요즘 들어서 활동도 되게 다양해진 걸로 전 들었어요.
네.
네, 뭐, 네.
그러니까 지금 일리노이 JC나 USJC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오래 사는 시대가 되다 보니까 예, 40대라 하더라도 지금 이제 활발하게 움직일 때거든요.
네. 그쵸.
그래서 연령대를 지금 이제 연장시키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쵸. 네, 빨리 좀 연장 좀 해주세요.
저희 그러게요.
저도 좀 들어가게.
저희도 많이 생각하고 있어요.
<laughs>
이게 이 단체가 벌써 100년이 됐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시작 초기 단계에는 옛날에는 벌써 40대면은 꽤 나이가 많이 들고, 예.
네. 그쵸. 네. 그쵸. 뭐 불혹이라는데 뭐 사실 요즘은 유혹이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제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예, 저희도 이제 사실은 이제 많은 단체 저희 멤버들이 이제 40대가 돼가고 있고, 그래서 이제 저희가 목표로 하는 거는 좀 20대나 30대에게 좀 더 많이 알려가지고 이런 많은 분들이 좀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도록 하는 게 저희 목표거든요.
<laughs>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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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많은 단체들에게 저희가 이걸 알리고, 그리고 또 저희가 이제 요번에 토스트 마스터도 하지만은 꼭 한인이어야만 되는 건 아니고요.
네.
예, 다른 나라 사람도 괜찮고, 타민족도 괜찮고, 영어를 해도 괜찮고, 이런 식으로 좀 포괄적으로 좀 많이 참여를 하도록 유도를 하려고 합니다.
타민족도. 네. 네. 그 빨리 좀 바꿔주세요.
<laughs> 네.
<laughs>
그리고 이번에 저희가 토스트마스터 이제 첫 번째 데모 행사를 합니다.
네.
3월 19일 날 문화회관에서 7시, 저녁 7시에 하고요. Public 세미나고 public 데모 행사니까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네네.
목요일이네요, 그러면?
네.
목요일 저녁 7시에 문화회관에서 행사를 하고. 자, 지금 이렇게 여러 가지 이런 거를 글쎄요, 학교 말고 같이 공유하고 나눌 수 있는 데가 어디가 있을까 생각해보면 없다라는 결론이 <laughs> 너무 쉽게 도출이 되는데, 여러분들도 들으시면서 우리 아이들도 혹은 나도 이런 단체에 한번 소속이 돼서 같이 한번 활동을 하고 여러 가지, 사실 그 요즘 세대는 네트워크가 돈이 되는 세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네트워킹도 넓혀갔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224-321-6040, 224-321-6040 우리 강주영 부회장께 연락을 하시거나 아니면 Korean JC, 예, Korean은 Korean이고요. 그냥 JC, 예, 약 두 글자죠.
네.
이렇게 그냥
네.
jc@gmail.com으로 이메일 보내셔도 되겠고요. 아니면 그 카카오톡이랍니다. 저기 페이스북 많이 하시잖아요. 거기에서 Midwest Korean American JC, 좀 길긴 하네요, 이거는.
네.
네.
Midwest Korean American JC를 찾으시면 사진도 있고 뭐 많이 볼 수 있게 되어 있나 봐요.
네네, 저희 행사들에 대한 내용들이 또 올라가 있고 하니까요.
네. 네네. 이렇게 해서 가서 보시고 같이 활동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많이 보실 수
모임이 월례회가 있다고 했는데 뭐 얼마나 자주 모입니까? 그 외에 다른 모임들도 있나요? 어떻습니까?
원래는 매달 셋째 주 목요일, 그래서 19일 요번에 토스트마스터스도 이번에 19일 날 데모 모임을 갖게 되는 거고요.
이번에 19일 되군요. 네. 네네.
예, 그렇습니다.
네.
매달 세 번째 주 목요일.
셋째 주 목요일 저녁 때 이제 같이 이렇게 만남을 가지시는군요. 자, 이제 2015년이군요. 그래서 그렇죠? 네, 2015년 한 해를 이끌어 가실 텐데 내가 한 해 동안 이거만큼은 꼭 좀 이루어보고 싶다 하시는 게 있으십니까? 어떻습니까?
뭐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우리 JC를 많이 알리는 데 있어서 이렇게 다른 단체든지 아니면 뭐 타 민족한테도 우리가 이걸 날리기 위해서 이제 산하 사업으로 이 토스트마스터스 하는 건데요.
네. 네.
그 밖에도 우리가 2세들한테 이게 많이 전달이 돼서 이 모임이 계속 더 잘 진행될 수 있도록 2세들한테도 많이 알리는 것들이 저희의 이번 연도 목표입니다.
네. 또 이제 두 분 부회장께서도 뭐 나름 이렇게 부회장을 해주십시오 했을 때 수락하면서 선출직입니까? 아니면 어떻게 회장은 선출이시죠?
네, 그렇습니다.
부회장님은 임명입니까? 선출입니까?
임명.
임명이.
아, 임명. 그러니까 이렇게 임명을 이게 얘기를 하셨을 거 아니에요. 임명한다고 무조건 강제적으로 하는 건 아닐 거 아닙니까? 그죠? 예, 그러니까 수락을 하셨을 때 본인들도 어떤 같은 동감하는 뜻이나 뜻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어떻습니까?
그러게요. 이게 임원이라는 자리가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부담스러운 자리이기도 하거든요.
네. 네네.
회장을 보필해야 되는 거고 또 여러 가지 그 활동에 있어서 가장 그 발로 뛰는 자리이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사실 여러 번 제의를 하셨을 때 저 같은 경우도 부담은 됐었는데 아까처럼 저한테도 또 도움이 되는 거예요.
그쵸. 네. 음.
네, 제가 이런 자리를 통해서 물론 부족하지만 그 부족함을 채울 수 있는 자리가 되지 않을까 해서 여러 고민 끝에 또 수락을 했습니다.
음. 음. 네.
네.
예, 저는 이제 많은 단체들을 이제 참여를 많이 하는데요.
네.
저희 이제 그쪽에 가가지고 저희가 이제 많이 알리고요.
음.
뭐 많은 친구들, 특히 이제 뭐 Chinese나 뭐 Taiwanese나 뭐 이런 저희랑 좀 비슷하지만 또 다른 나라, 예, 문화 갖고 있는 단체들이 굉장히 활성화가 돼 있어요.
네. 문화를 갖고 있는, 네.
저희보다 뭐 훨씬 더 크거든요. 근데 이제 그쪽에 가보면 한인 자녀들이 이제 숨어 있어요.
그래요.
이렇게 예, 그쪽에 많이 가 있어요.
아, 오히려 거기에 숨어 있어요?
예.
오.
그래가지고 이제 그분들이 거기 가 있는 이유는 거기다 활성화돼 있고 하니까 그렇지만 저희의 단체에 좀 알려가지고 저희 쪽으로 좀 많이 이렇게 참여할 수 있도록 그렇게 유도하는 게 이제 저희가 이제 해야 될 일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같이 이렇게 연합하고 뭐 이런 행사도 계획하시면 참 좋을 것 같네요.
맞습니다.
네.
예.
네, 서로 간의 교류도 좀 있고 네트워킹은 넓히면 넓힐수록 힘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더 좋은 점은 저희가 이제 인터내셔널이기 때문에 뭐 한국도 말씀하셨지만 저희가 뭐 이 주변에 있는 모든 이 도시에도 다 있고 전체적으로 일리노이에도 있고 뭐 미국 크게 있기 때문에 그런 어떤 네트워킹은 굉장히 수월할 저희가 단체입니다.
네. 아유, 방송 들으시면서 야, JC가 이런 곳이구나라는 걸 다시 한번 깨달으셨을 것 같고 이 선배님들도 많으시잖아요. 지금 벌써 25년 됐으니까 아마 들으시면서 굉장히 뿌듯하실 것 같아요. 열심히 아직도 활동들을 이렇게 잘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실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본인이던 아니면 자녀분이던 아니면 주변에 계신 분들한테 추천해주고 싶으신 분들은 224-321-6040번으로 전화를 하시면 자세한 안내 받으실 수가 있겠고요. 아니면 koreanjc@gmail.com으로 korean 그다음에 그냥 J하고 C입니다. @gmail.com으로 연락을 하시거나 아니면 페이스북에서 Midwest Korean American JC를 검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 뭐 얘기 나누다 보니까 금세 시간이 그냥 후딱 지난 것 같아요. 예, 오늘 저희 굿모닝 시카고 초대석 이 시간에는요, 미 중서부 청년회의소 JC 최규철 회장, 제인신 부회장, 강주영 부회장께서 함께 하셨습니다. 오늘 세 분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